X에 관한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 미만일 때 AB의 값은? 다음 절대값이 포함된 1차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2와 4 사이에 있다고 한다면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부등식은 다음과 같이 양수 알파 미만일 때는 마이너스 알파보다 크고 알파보다 작다. 그렇다면 ax-2는 마이너스 b보다 크고 b보다 작다. 자, 각 변에 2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로 각 변을 나누게 되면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2보다 크고 a분의 b 플러스 2보다 작다. 자, 이것의 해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보다 작으므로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요. A분의 b 플러스 2는 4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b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a가 될 것이고 b 플러스 2는 4a가 되겠죠. 자, 여기서 b는 4a 마이너스 2가 될 테고요. 이것을 마이너스 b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a에서 b에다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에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a 전개를 해주면 a는 2가 되고요. 자, 이 a2를 4a에다 대입해주면 8 마이너스 2가 되고 b는 6이 돼서 문제에서 a 곱하기 b는 12가 됩니다.